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차시에는 디지털 트윈의 구현 툴과 어, 디지털 트윈의 객체 모델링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 아, 이어서 이번 차시에는 어, 디지털 트윈의 대상인 시스템이 동적 시스템이라고 할 때 어떤 특징이 있으며 이러한 시스템을 모델링하는 방법인 시뮬레이션 모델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적 시스템은 지난 차시에도 정의를 어, 잠깐 했지만 실제 이 시스템이 자산과 장비 그리고 사람, 프로세서 이 세 개가 인터랙션에서 움직이게 된다고 어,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고, 이런 시스템이 동적 시스템이 될 때에 이 시스템의 특징이 무엇이냐를 잘 안다고 하는 것은 디지털 트윈을 만들 때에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 동적 시스템을 입력 엑스티, 출력 와이티, 상태 변수 큐티로 이렇게 나타내는 게 일반적이고, 여기에서 우리가 엑스티, 와이티, 큐티라는 뜻은 X, Y, 상태 변수 Q가 시간의 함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동적 시스템의 특징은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X, Y, Q가 모두 시간의 함수이다. 이 값은 실수값이 될 수도 있고 이상값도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동적 시스템의 모델이라고 하는 것은 X, Y, Q 사이의 제약 조건과 지배 법칙을 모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제약 조건이 어떤 거냐 하는 것은 실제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기로 하고, 우선에 이 X, Y, Q가 모델을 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 중에 첫 번째가 상태 변수 Q가 바뀌는 어, 법칙입니다. 상태 변수 Q는 현재 상태 변수 값과 입력 값으로 다음 상태 변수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 상태 변수의 역할은 시스템의 과거 이력을 기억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시스템의 출력 와이티는 현재 입력값 엑스티와 상태 변수 값 큐티의 함수로 되는 게 동적 시스템의 일반적인 특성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일 번과 이 번의 특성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의 특징이 X, Y, T가 시간의 함수라는 의미는 기본적으로 이 동적 시스템에서 시간의 함수가 아닌 일반적인 데이터를 시간 정보를 추가함으로써 시간이 지정된 상태에서 데이터 값, 우리가 시간 명세 데이터라고 부릅니다. 이 데이터 값을 얻게 되고요. 수학적으로는 데이터 값 x가 영, 삼, 이, 칠, 오 이런 식으로 순서값이 있는 경우에 시간 정보를 실제로 영, 일, 이, 삼, 사를 고려하게 되면 이 두 개의 집합의 적집합을 구하게 되면 이 적집합이 실제로 시간이 명세된 데이터 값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엑스 영과 티 영, 엑스 영과 티 일, 엑스 영과 티 이 이런 식으로 모든 x 값에 대해서 모든 t 값을 적집합해서 요소를 나타내게 되면 그게 바로 시간 명세된 데이터 값이 된다는 겁니다. 자, x, y, q가 어, 실제로 정수집합이거나 혹은 실수집합일 경우에 t, 시간에 대한 건데 t도 정수집합 혹은 실수집합이 될 수가 있고 x하고 t를 어, 적집합하게 되면 x, q, y 모두가 시간 명세된 데이터가 되겠고, 이때의 의미론적으로 x가 삼인 경우하고 x equal 삼, t equal 일, x equal 삼, t equal 이, x equal 삼, t equal 삼 이 값들은 실제로 다른 값으로 인식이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동일한 x가 삼이라 하더라도 시간이 달라지면 다른 값으로 해석이 되는 것이 실제의 의미론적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의 시간 함수 엑스티의 표현을 시간축상에 어떻게 나타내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동적 시스템은 입력 엑스티, 출력 와이티, 상태 변수 큐티로 나타내게 되고 x 값이 시간하고 무관한 값인 영, 삼, 이, 칠, 오 이런 값이 주어질 때 우리는 우리의 관찰하는 시간을 영, 일, 이, 삼, 사라고 했을 때 x와 t를 결합한 엑스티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타날 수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가 x가 영, 삼, 이, 칠, 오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 경우는 x가 영, 칠, 오, 이, 삼 이런 식으로 x값이 시간에 따라 배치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우를 시간축에 나타내게 되면 t가 영에서 일, 이, 삼, 사에 따라서 x값이 그래프에 있는 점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아래 그림도 t값에 따라서 x를 그래프상의 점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다른 표현 방법으로 어, 위에 있는 경우는 엑스티가 영, 삼, 이, 칠, 오 이런 순서로 나타난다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아래 그래프에서도 엑스티를 영, 칠, 오, 이, 삼 이런 순서로 나타난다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동일한, 어, large x 값에 대해서도 시간을 매핑을 다르게 하면 여러 가지 입력 모양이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동적 시스템에서는 엑스티, 다시 말하면 x가 시간의 함수라고 하는 것이 이런 의미를 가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동적 시스템에서, 어, 상태 변수는 과거의 입력을 기억을 한다고 했는데, 실제 동적 시스템 중에서 이런 시스템 엑스티가 있고 큐티가 있을 때 와이티가 엑스티 마이너스 엑스티 마이너스 일인 이런 시스템을 예를 들어 보면 과거 입력이 현재 출력에 미치는 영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x를 영, 이, 삼, 오, 칠이라고 하고 시간 매핑을 어, 해서 x값을 영, 삼, 이, 칠, 오로 되게 하거나 혹은 x를 영, 칠, 오, 이, 삼으로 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위에 있는 x에 대해서는 출력값이 y가 영, 삼, 일, 마이너스 일, 오, 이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것은 x값이 어, 실제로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출력이 나오는 것을 관찰했을 때 저런 순서를 나타내게 되고, 아래 그림에서도 주어진 x에 대해서 출력은 y가 영, 칠, 마이너스 이, 삼, 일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어, 실제 위에 있는 x를 엑스 영일 때는 영, 엑스 일일 때는 삼, 엑스 이일 때는 이, 엑스 삼일 때는 칠, 엑스 사일 때는 오로 x값을 정한 다음에 y값 계산을 와이티가 엑스티 마이너스 엑스티 마이너스 일로 해서 대입을 해보게 되면 실제 우리가 표시한 순서를 그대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래인 경우에도 x값이 시간이 영일 때는 영이고 시간 일일 때는 칠, 시간 이일 때는 오, 시간이 삼일 때는 이, 시간이 사일 때는 삼으로 각각 assign하고 이것을 와이티를 엑스티 마이너스 엑스티 마이너스 일에 대입을 하게 되면 주어진 y의 순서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현재 시각 t에서 출력값 와이티가 현재 시각에서 입력값 엑스티가 똑같다고 하더라도 실제 과거의 입력값이 달라지면 출력값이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와이티 equal 엑스티 마이너스 엑스티 마이너스 일인 이런 시스템에서는 입력의 과거의 값이 출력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것이 동적 시스템의 특징 중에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 동적 시스템의 두 번째 특징은 X, Y, Q 사이의 제약 조건과 지배 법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이 연속시간 시스템인 경우 대부분의 장비나 자산 같은 경우고요. 이산사건 시스템인 경우에는 사람이나 운용 프로세스에 대한 겁니다. 이 경우에 동적 시스템의 X, Y, Q의 제약 조건은 연속시간 시스템인 경우에는 X, Y, Q가 모두 실수값입니다. 반면에 이산사건 시스템인 경우에는 X가 이산사건 집합, Y도 이산사건 집합, 그리고 Q는 이산 상태 변수 집합이 됩니다. 이산 상태 변수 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상태 변수 값이 이산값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어, 이 X, Y, Q 사이의 지배 법칙, 뭐 다른 어, 지배 법칙 외에도 제약 조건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 경우는 실제로 연속시간 시스템인 경우에는 이와 같은 미분방정식으로, 이산사건 시스템인 경우에는 이와 같은 어, 이산적인 상태 방정식, 이산적인 출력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우리가 동적 시스템을 모델링 했을 때 시뮬레이션은 어떻게 하는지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시뮬레이션 모델이 주어지게 되면 이 모델은 그냥 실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뮬레이션 모델은 모델이 어떻게 실행되느냐 하는 instruction만 들어있지 실제 실행한 것은 시뮬레이션 알고리즘 혹은 모델 실행기를 사용해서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델 실행기는 실행 명령을 주고 어, 시뮬레이션 모델이 실행한 결과를 받아서 다음 실행 명령을 내리고 이것을 되풀이해서 시뮬레이션이 진행이 됩니다. 실제 모델 명세와 시뮬레이션 알고리즘은 이와 같이 분리된 틀 속에서 시뮬레이션이 진행되는 것이 시뮬레이션 기본 이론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앞에서 본 어, 시뮬레이션 모델, 연속 시간 시스템 모델, 그리고 이산사건 시스템 모델이 어떤 입력을 가지고 어떤 출력을 내고 그 사이에 있는 상태가 어떤 모양인지 하는 것을 그래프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연속 시간 시스템 모델은 기본적으로 미분 방정식으로 표시가 되고, 이산사건 시스템 모델은 기본적으로 depth 방정식으로 표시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depth 방정식 외에도 여러 가지 모양의 이 수학적인 틀을 사용할 수 있지만 시스템 이론과 똑같은 모양으로, 다시 말하면 미분 방정식과 일 대일로 대응하는 모양으로 나타내는 것이 depth 방정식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depth 방정식을 사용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미분 방정식은 두 개입니다. 한 개는 상태에 대한 것과 다른 하나는 출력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이 연속시간 시스템 모델은 디큐디티라고 하는 상태 전이 방정식, y equal 지큐엑스라고 하는 출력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 여기에 대응하는 depth 방정식이 Q'과 Y입니다. 아, 이 식을 보게 되면 어, 미분 방정식과 depth 방정식이 의미적으로 동일하고, 단지 미분 방정식은 변수들이 연속인 경우지만 depth 방정식은 변수들이 이산적인 경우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시스템 모델이 주어지면 미분 방정식인 경우에는 미분 방정식을 해석해야 되겠죠. 보통의 경우에 수치 해석 알고리즘을 가지고 해석을 할 수 있고, 예를 들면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도구들은 이런 것들이 내장되어 있어서 사용자는 모델만 기술하면 내부적으로 방정식을 푸는 수치 해석기를 사용해서 모델을 풀게 됩니다. depth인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depth 방정식 실행기가 장착이 돼서 실제 사용자가 명세한 방정식을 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동적 시스템 모델은 크게 연속시간 시스템 모델인 미분 방정식과 이산사건 시스템 모델인 depth 방정식으로 나눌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이 두 개의 방정식이 같이 사용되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모델로 명세가 될 수가 있고, 이 경우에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모델을 해석하는 시뮬레이션 알고리즘 혹은 모델 실행기가 별도로 필요하게 됩니다. 이번 차시에는 동적 시스템의 특징과 시스템 모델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잘 모르는 사항이 있으면 강의 자료를 보면서 복습을 해보시고 질문 사항이 있으면 큐 앤 에이 게시판을 이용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